저를 처음 보신 분들이나 또는 저를 평소에 보신 분들 포함해서 제가 공포게임 할 때 특징이 있는데요. 평소 말을 작게 합니다. 무서워서. <laughs> 두 번째, 비명은 갑자기 소리가 커집니다. 그래서 미리 듣는 소리를 조금 <laughs> 줄여주세요. 여기야? 아. <laughs> 아니, 내가 공포게임 하려고 목을 푸는 게 진짜 어이가 없어. 아. <clears throat> 용기를 내자. 아, 용기 안 날 것 같아. 아, 진짜. 할 수 있어. 아니야. 할 수 있어. 아, 잠깐만. 여러분, 살아서 봐요. 아, 제발. 친구야. 아, 아, 제발. 아, 진짜 깜짝이야. 뭐야? 아무것도 없는 건가? 챙길 게 있는 건가? 뭐야? 아, 진짜. 이거 여러분 궁금한 게 라이터를 이렇게 꼼꼼하게 켜야 돼요? 아이템 들고는 라이터를 못 켜나? 아, 이건 또 뭐야? 여긴가? 아, 여기네. 뭐 떨어졌어. 이게 아닌데? 뭐야? 아, 됐네. 오른쪽 마우스였구나. 아! 아! 야! 아! 진짜! 야! 하지마! 아, 진짜 가만 안 둬. 응? 이게 뭐야? Checkpoint zone? 어, 체크포인트. 뭐야, 이거? 뭐야?
어? 뭔데? 뭔데, 뭔데? 뭔데? 여기 아니야? 여기로 달리는 거 아니야? 여기 아니야? 여기 아니야? 왜? 여기 아니야? 여기 아니야? 여기 아니라고? 여기야? 이걸 어떻게 저격해야지? 아니, 오빠 친구 못하고 집에 나 혼자라고. 너무 싫어. 여러분, 그러면 앞으로 쭉 가는 거야? 아니죠. 제가 방금 했던 것처럼 뒤로 가는 게 맞는 거죠. 이런 소리가 나면 불을 보다가 불만 쫓아서 이거 불 아니야? 이거 막다른 길 아니야? 여기구나. 응? 이거 막다른 길 아닌가? 어디야? 어디야? 지나갈 거예요. 앞으로 가라고? 뒤로 가라던데? 앞으로 가는 거 맞아? 이쪽으로 가라는 거지? 알았어. 나 지금 이 방향 보고 뛸 거야. 나 죽여버릴 거야. 아, 너무 싫어, 진짜. 이게 뭐야. 아니잖아. 이쪽 아니잖아. 이쪽이잖아. 왜 자꾸 거짓말해. 그니까 누가 자꾸 거짓말해. 거짓말 좀 그만해. 진짜. 아, 자, 나 마음 준비가 안 돼. 아, 씨. 아, 적응이 안 돼.
아, 무서워. 잠겼어. 야, 고양아! 열쇠 줘! 열쇠! 열쇠! 야, 열쇠! 야, 열쇠 줘! 닫아! 아! 진짜 뭐야. 아!
A few moments later.
얘 뭐 하면 주는 거지, 고양이가? 제발, 여기서 제발 한 번만 성공하자. 나이스, 제발! 드디어 하나 했다. 나 쟤 너무 싫었어. 튜토리얼 했다고요? 일단은 다음 스테이지 한번 해볼게요. 이번 매미의 복도야. 아, 잠깐. 우리 다시 생각해볼까? 그래. 그러면은 여러분 이거 스테이지 맛보기만 할게요. 진짜 못하겠거든요. 진짜로. 저건 뭐야? 초록 색깔? 아, 잠깐만 이거. 더 해야 돼? 이 정도면 됐잖아. 씨. 제 친구 공포 못한다 했거든요? 근데 저번에 파스모포비아 혼자 잘하던데요? 그래가지고 과연 네가 이건 할 수 있을까? 하면서 시켜보려고요.
아, 근데 내가 좀 그게 있어.
응. 뭐?
나는 그 혼자서는 절대 무서운 영화 안 봐. 근데 누가 있으면 그것만 왜 아니 그 한 집에 있는 것만으로 힘이 돼.
나 잠깐 나가 있을까? 아, 그래?
어.
으로 하는 거 아니야?
야, 웃음소리가.
It's delicious.